까대기로 싣는다고요? 아따, 오랜만에 속초 고성 가는 국도 있죠. 그거를 타고 지금 인제를 가는 길인데 지금 시간은 밤 10시 36분입니다. 사과 아침에 싣고 대화농협으로 넘어가야 돼서 아엄 가서 내리고 지금 가는 길에 휴게소 들렸거든요. <laughs> 철정 휴게소. 예전에 화양강 휴게소라 그러죠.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여기 호두과자가 진짜 맛있는데 문을 닫았네요. <laughs> 화장실 불도 꺼놨어. 야, 휴게소가 예전처럼 오래 하지 않고 문을 닫는 거 보면 경기가 진짜 안 좋긴 안 좋은 거예요 지금. 아, 저녁 못 먹었는데 나 여기 오다가 여기서 우동 한 그릇 먹을까 하고 왔는데 문을 닫았네. 설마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였네. 이렇게 되면 오늘 밤을 또 저녁을 굶는 거네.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짓인데 맨날 밥 굶고 <laughs> 뭐 하는 짓인지. <clears throat> 예전에 작년에는 제가 양구에서 사과를 싣고 나왔었거든요. 근데 올해는 인제입니다. 계속 하지는 못할 것 같고요. 주말이어서 아는 삼촌이 부탁을 해서 들어왔습니다. 운임을 얼마나 줄렸는지 모르겠지만 아침 7시 상차니까 가다가 인제 시내 들려서 편의점 문 열었겠지 설마. 편의점 가서 밥을 대충 때우고 자고 아침에 상차해서 가야죠. 야, 근데 이 길을 제가 집에 갈 때 맨날 다니던 길인데 진짜 오랜만에 왔어요. 와, 새롭다. <laughs> 제 주 도로였는데. 어메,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네요. 아휴, 가자. 일단 가서 그 앞에까지 가서 농가 들어가는 길이 어떤지는 지금 몰라요. 일단 그쪽까지 가서 자고 아침 일찍 싣고 빨리 넘어가야죠. 아, 근데 진짜 오랜만에 영상 찍는 것 같다. <laughs> 아, 배고프다. 아, 배고프다. 그 사과 상차하는 데에서 좀만 그 산 하나 넘어가면 저희 집이에요. 근데 집에 도착하면 1시 될 것 같고 또 5시에 나와야 돼가지고, 아, 아까 아엄에서 좀 빨리 끝났으면 집에 가서 애들 좀 보고 올라 그랬는데 생각대로 안 되네요.
600m 앞에 시속 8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집에는 못 가겠고 아침에 싣고 속초 쪽으로 넘어서 바로 평창으로 올라가야죠. 차 한 대 없네.
자, 목적지를 500m 앞에 놔뒀어요. 근데 가면 또 어떻게 될지 몰라서 마을 앞에 게이트 볼장 넓은 공간이 있길래 여기다 차 대고 잘 겁니다. 6시 반쯤 가면 되겠죠? 지금 시간은 12시 다 됐고요. 원통에서 들어오네 보니까. <laughs> 오다가 편의점에서 도시락 하나 샀습니다. 저녁 먹어야죠. 오다가 중간중간 CU는 있었는데 저는 CU 도시락은 안 먹어요. 맛이 없어서 별로 저한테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GS가 저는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세븐일레븐이랑. 그래서 GS 마침 있길래 저녁 먹으려고 도시락 하나랑 맥주 한 캔 하나 사왔습니다. 이거 먹고 자다가 내일 상차하는데 들어가 봐야죠. 상황이 어떨지. 아, 오다가 나무까지 한 대 맞았는데 저 에어컨 안 떨어졌나 모르겠다. 귀찮아요. 내일 아침에 볼 거예요. <laughs> 자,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들어왔습니다. 여기 지게차로 싣는 거 아닌가? 아, 싣는 게 좀 그러네 여기. 사장님 뭘로 실어요? 지게차로 싣는 거 아니에요? 까대기로 싣는다고요? 여기 윙을 못 열 텐데? 양이 작다고 얘기를 나한테 전달 안 해줘가지고. 예?
옆에서 보시는 거예요?
옆에 열어야 돼요.
옆에 열려요?
예, 열려요. 얼마 안 되는데?
왜요?
양이 얼마 없는데?
예?
양이 얼마 안 되는데.
그럼 딴 데 가서 실을 테죠.
아니에요, 저 그런 얘기 못 들었는데.
예?
여기서만 싣는다고 들었거든요.
그렇다고요? 아니 근데 여기서만 싣다고 큰 차가 와.
여기서 실는데 이렇게 큰 차가 왔으려고?
저는 내용을 몰라요. 그냥 가라 그래서 왔는데.
예.
아, 답답하네 진짜 이 양반들. 아, 일단 내릴게요. 아, 전달을 진짜 씨. 저거 실을 걸 내가 왜 와 여기를. 달랑 요거 실을 건데. 까대기네 또. 아, 머리 아파. 아침부터 운동해야 되네 또. 아씨. 아휴. 몇 박스나 되겠어 이거.
어제 아저씨가 내리다가 하나 딱 엎었어.
다 빼놨어 저쪽에.
홍로니까
좀 됐죠?
다 30개 펴온 건데.
310kg?
색깔은 그래도 잘 나왔네.
10kg, 20kg, 10kg.
제가 올라갈게요 그냥.
혼자 싸세요.
뭐 파레트 안 싸주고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파레트 어떻게 싸실 거예요? 파레트 올릴 거예요?
그래야
어떻게 할 거예요?
내일 거 어떻게 되지?
지게차로 내리시지 않나?
저 가져갈 거야?
이게 거기서 온 거거든요.
근데 이제 파레트가
가져가야지 뭐.
저번에 내려놓고 가셨어.
파레트를 싣고 할 거야 어떻게 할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다 밀어주면 여기다 들어 얹으면 되거든?
아니 저 파레트 가져가야 돼요 저희들?
거기다 파레트를 하나 깔면.
가져가야지.
아니요. 저희 거예요?
저희 거죠?
네, 농협에서 온 거야.
그러면 여기다 싣고 가는 게 낫죠.
그럼 파레트를 올리고 파레트에다 쌀 때 파레트에다 저걸 사과를 올려야지 내릴 때 쉬워요.
아니 근데 내릴 때 그러니까 파레트 싣고 지게차로 떠내린다고
그래, 지게차로 떠.
예.
이거를. 예.
파레트를 먼저 올려가지고.
근데 위에 마무리는 어떻게 하실 건지?
총 몇 박스예요?
이거 이렇게 해야 돼.
329개.
329개? 그럼 파레트 계산해가지고 싸면 되네요.
예. 예.
파레트 올려주세요. 상자 끝났습니다. 10팔레트. 10팔레트, 11팔레트 실었네. 30개씩. 대단해. 진짜 이거 운임 얼마 측정해줄지 기대된다. 자, 사장님 중에 커피 한 잔 먹고 문 닫고 뒤에 깔깔이 치고 가야죠. 아유, 힘들어. 용대리를 지나가야 되니 황태해장국 한 그릇 먹어야겠죠. 아, 황태해장국 한 그릇 먹고 가야지. 오우, 춥다. 땀이 금방 마르네. 용대리 지나서 미시령 넘어서 속초를 지나서 계속 올라갈 겁니다. 여기가 아침부터 할 텐데. 하나에. 안녕하세요. 네, 영업하시나요? 신발 신고 들어가요? 아무도 없네. 황태구이 정식 하나 먹을까? 아, 뭘 먹을까나.
아파. 황태구이 정식 먹어야겠다. 아, 더덕구이 정식을 먹을까? 더덕구이 정식 먹어야지. 야, 나는 왜 짜장면집 와서 짜장면 더덕구이 정식 돼요? 예. 네. 환자. 저는 이상하게 짜장면 먹으러 오면 짬뽕 먹고 황태해장국 먹으러 오면 더덕구이 정식 먹네.
다른 데 보시지?
아, 그럴까요? 여전히 아침부터 하시네요?
해요.
그러니까 예전에 제가 왔을 때 아침에 하셨었는데. 아이고, 허리야. 네. 다들 아침 식사하십시오. 잘 먹겠습니다. 아유, 밥 먹고 올라갑니다. 저기 산 꼭대기 저 나무 보이시나요? 저기 보면 보이시죠? 저 돌 꼭대기에 있는 거. 와, 제가 어릴 때부터 저 나무가 저기 있었는데, 야, 아직도 건재하네. 저 돌 틈에서 어떻게 살아남고 있는지 생명력이 대단해. 제가 진짜 아기 때부터 다닐 때도 저걸 봤어요. 저거는 안 부러지지 되게 궁금했어. 근데 아버지가 그랬던 것 같은데 생명력은 대단한 거라고. 저 바위 틈에서, 야, 영양분도 부족할 텐데 꿋꿋이 자라는 거 보면 맞을 거예요. 아마 제가 아는 게 저렇게 돌 틈에서 자라는 소나무가 조경수로는 비싸요. 막 뒤틀리고 짱짱하거든요. 막 꼬여있고 그래서 비싸요. 소나무가 이렇게 꽈배기식으로 뒤틀려서 그 큰 소나무들이 조경시장 안에서는 가격이 꽤 나갑니다. 많이 나가죠. 제가 고성에서 본 소나무 중에 진짜 수억은 할 거예요. 아마 그 소나무를 만약에 판매가 된다 그러면 아주 쫙 비틀려 가지고 기가 막힌 소나무가 몇 개를 봤는데 함부로 캘 순 없죠. 그런 거는. 생명력은 대단해요. 아, 쟤도 저 돌틈에 살고 있는데 나보다 더 오래 살았을 텐데 나도 열심히 살아야지.
1km 앞 미시령 터널 진입입니다.
<laughs> 너도 사는데. 우리 일용직 방장은 나를 보고 저를 보고 살아간다는데 나는 너를 보고 <laughs> 살아가야겠다. 아, 아이고.
600m 앞,
자, 미시령 거의 다 올라왔네요 이제.
500m 앞 미시령 터널 진입입니다. 300m 앞에 시속 1km 구간.
아이고, 오랜만이다 속초야. 아, 좀만 옆으로 가면 우리 집인데. 우리 애들 학교 갔겠네 벌써. 명절 때나 봐야지.
시속 60km 구간 단속 중입니다. 2.9km 남았습니다.
아, 구름이 멋있네. 사과 싣고 와서 다 내리고 숙소 와서 빨래했습니다. 비 올 거예요. 내일, 오늘 밤이나 내일 아침에 무조건 비 옵니다. 항상 그래. 내가 빨래하면 비가 와. <laughs> 해가 떠서 빨래했는데 날씨가 꾸물꾸물하네요. 비 올 거예요. 빨래하지 마시고요. 오늘 세차하지 마시고요. 오늘 밤이나 내일 아침에 분명히 비가 옵니다. 그래서 저는 빨래를 한번 다시 또 할 거예요 아마. 그리고 결국은 건조기 가서 말릴 거예요. 저 셀프 세탁방 가서 건조기로 말리겠죠 아마. 항상 그랬어. 항상. 10번 빨래하면 8번은 비가 왔으니까 일기예보 전해드렸습니다. 자, 이제 다시 차로 가서 물건 또 상차해서 이제 광주 초월에 있는 아옴 갔다가 오늘 안성 내려갔다가 1시 반까지 이천 올라와서 편의점 내려가는 물건 싣고 강릉에 있는 GS, 강릉에 있는 CU 물류센터가 내리고 다시 집으로 그 숙소로 복귀하면 다음날 아침 7시쯤 됩니다. 그렇게 하면 이제 하루 일과 끝나는 거죠. 진짜 비 올라나? 아씨, 빨래하면 비 오더라. 비 오면 안 되는데. 아, 빨래랑 안 맞아. 좀 빨래하고 햇볕이 안 띄면 눅눅한 게 냄새 나잖아요. 혼자 있는 것도 서러워 죽겠는데 냄새까지 나면 호레비 냄새라 그래야 되나 이제? <laughs> 아무튼 오늘 밤이나 내일 아침까지는 무조건 비 옵니다. 100%야. 그래도 빨리 안 할 수 없고. 아니 좀 전에 해가 떴었거든요. 제가 씻으러 숙소 들어왔을 때. 그래서 빨리 해서 빨리 놀아야겠다. 햇볕 있을 때 놀아야지 하고 했는데 흐리네. 저번에도 그랬어. 항상 그래. 그래 그러려니 하고 합니다. 이제는 그냥. 아이고 아이고, 상차하자. 여기서 싣고 저 밑에 내려가서 토마토 싣고 또 밑에 내려가서 절임배추 싣고 다시 올라와서 감자 싣고 이러고 나가면 돼요. 일들 많이 없으시죠 지금? 일도 많이 없고 단가도 많이 떨어지고 힘듭니다. 힘들어. 근데 화물차 기사들끼리 서로 단가 싸움하고 있고 난리도 아니네요. 뭐 멀리 볼 것도 없어요. 우리 운전하시는 기사님들 바로 옆에만 봐도 보일 겁니다. 서로 단가 가지고 더 낮추느냐고. 우리 스스로 단가를 낮추고 있어. <laughs> 짐 실으려고. <laughs> 뭐 하는 짓거리인지 모르겠지만 다들 오늘도 꿀짐만 싣고 매출 많이 올리시기 바랄게요. 저는 일단 상차해서 나가도록 할게요. 자, 오늘 남은 시간 마무리 잘 하시고요. 저는 상차해서 올라가도록 할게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